근데 안 되는 거야?
청운동에 위치한 중국에 다녀왔습니다. 중국집인데 중국집 이름이 중국이에요. 열 시에 오픈해서 세 시간만 영업하는 재미있는 곳입니다. 노포 기운 제대로 풍기는 곳이에요. 그럼 손님들이 열 시부터 오픈런 하는 이유를 알아볼까요? 일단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. 그만큼 음식 포션도 크지 않은 편이긴 하지만 아침부터 곱빼기로 달릴 필요는 없어 보여서 나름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곁들임은 단무지와 양파, 단순한 편이고요. 일단 스타트는 군만두가 좋죠. 어릴 적 학교 앞 분식점에서 먹던 야키만두의 살짝 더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즘 분식집 만두와는 또 다른 느낌입니다. 엄청 추억의 맛이에요. 탕수육입니다. 일본에서는 탕수육을 스부타라고도 부르는데요. 식초와 돼지의 합성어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딱 그 단어와 같은 맛입니다. 단맛보다 식초의 산미가 도드라지고 얇은 돼지고기를 찹쌀튀김으로 튀겨낸 느낌인데 개인적으로 탕수육은 고기 두꺼운 걸 싫어해서 소스의 간도 그렇고 고기의 텍스처도 딱 제 스타일이었어요. 짜장이 좀 감동적이었는데요. 초등학교 때 철가방 아저씨가 배달해준 딱 옛날 짜장 그 맛이 납니다. 살짝 쫄깃한 면을 좋아하는 편인데 그건 아니었지만 곧 다시 한번 오리라 다짐하게 된 맛이었어요. 그리고 이곳 볶음밥도 좋았습니다. 소금 후추 베이스가 아닌 간장으로 볶아낸 느낌인데 밥알도 한 알 한 알 계란에 잘 코팅되어 있고 간도 적절하면서 포슬포슬 맛있었습니다. 짬뽕은 뭐랄까요. 해산물 베이스가 아닌 야채 육수에 닭육수가 약간 블렌딩된 느낌? 너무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싱겁지도 않은 딱 깔끔한 맛이었어요. 호불호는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자극적인 맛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조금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좋았어요. 근데 짬뽕밥이 더 맛있다는 이야기도 있어 다음에는 짬뽕밥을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안 먹어봤으면 후회했을 뻔한 깐풍기. 일단 하루에 딱 선착순 두 개만 판매하신다고 하네요. 처음엔 튀김과 닭 그리고 백후추의 향이 치고 들어오다 이내 쫀득하게 찹쌀튀김옷이 씹히면서 씹을수록 매운맛이 올라오다가 어느새 싹 매운맛이 없어지는 느낌이에요. 매우 중독적입니다. 이 레시피로 치킨집 해도 대박나겠어요. 이 깐풍기 드시려면 오픈런은 필수인 듯합니다. 마지막 디저트를 끝으로 부지런한 오전 먹부림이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곳 음식 먹으러 다시 열 시 오픈런 할 수 있냐 물으신다면 제 대답은 yes! 끝!